예, 뭐 두 번째로 전남도청과 광주시청은 어떻게 변천했을까요? 여러분 지금 보고 있는 게 광주시청이죠? 1895년 전국이 23부로 나뉘어지고, 그리고 1896년 전국이 13도가 됐을 때 전라남도 관찰부의 도청 소재지가 광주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고 있는 건축물은 전일빌딩, 245빌딩이죠. 뭐 동부경찰서 일대에 있었던 그 광주군청 건물을 빌려서 사용됐던 전라남도 관찰부 입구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입구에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전라남도 관찰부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이 안이 전라남도 일대를 관할했었던 중심 행정부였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전라남도 관찰부는 1910년에 이름을 지금 사진 잘 보세요. 오른쪽에 보면 뭐라고 쓰여져 있나요? 전라남도청. 그러니까 도청이라고 하는 이름을 드디어 1910년도에 달게 되고, 이 건물의 위치가 여러분 지금 보는 옛 전남도청 위치예요. 광산동 13번지. 당시는 이제 일제가 만든 광주 재무감독국, 그러니까 일종의 국세청의 인데 이게 목조 건물로 지어졌는데 이걸 빌려서 전라남 도청으로 1910년대에 이전해서 사용했다. 도청도 지금 변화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 지금 뭐 여러분이 보고 있는 옛 전남도청의 모습이 언제 만들어지냐면 위에 사진 보세요. 1930년도에 2층 벽돌 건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는 빨간 벽돌이었으니까 빨간색이었죠. 근데 옛 전남도청을 보신 분들 많죠. 지금 무슨 색깔이에요? 하얀색이잖아요. 그래서 아래에 있는 전남도청은 미군정기, 그러니까 45년부터 1948년도까지가 미군이 주둔하면서 우리나라를, 남한을 지배했던 시기잖아요. 이 시기에 하얀 색깔로 페인트 칠을 하게 됩니다. 지금 하얀 색깔인 이유가 그거예요. 뭐 사진의 모습은 50년대 이후의 사진인데 미군정기에 하얀 색깔을 칠한 전남도청의 모습. 재밌는 거는 왜 하얀색을 칠했을까? 여러분, 미국 대통령이 사는 집 이름이 뭐예요? 화이트하우스잖아요. 하얀 집. 그래서 아마도 그걸 흉내냈을 거다라는 설이 있는데, 뭐 선생님이 확인해 보니까 빨간 벽돌 가루가 떨어지지 않도록 칠을 칠한 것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미 군정 시기에 옛 전남도청의 건물이 하얀색이 되었다 하는 거 선생님이 정리할 수 있고요. 70년대 그리고 오늘의 옛 전남도청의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앞에 건물하고 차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나요? 일단 본관 보세요. 몇 층인가요? 3층입니다. 앞에 다시 보겠습니다. 1930년 처음 생겨났을 때 전남도청은 2층이었는데 70년대에 3층으로 증축이 됐다 하는 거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별관이 신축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3층으로 본관이 증축이 되고 별관이 1975년도에 신축 새로 만들어졌음을 알 수가 있고요. 2005년도에 전남도청은 무안으로 이전하면서 2015년 옛 전남도청 자리는 지금 국립아시아문화전당으로 개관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역이 전라남도 관찰부, 나중에 전라남도청, 전라남도로 바뀌면서 우리 지역이 도청 소재지가 되는데, 도청의 청사 건물도 이렇게 위치가 옮겨지면서 건물이 바뀌고 색깔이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 건물은 오늘 전남도청의 모습, 그 주변의 야간 모습인데 뭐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광주시청은 시청 건물은 또 어떻게 변했을까요? 1895년부터 1914년까지는 광주군의 청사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그 광주면이 언제 되냐면 1914년이 됩니다. 그런데 광주군일 때 군청이 어디에 있었냐면 새로 어떤 군청을 지은 게 아니라 조선시대 이제 광주의 광주목 일대 객사가 있었어요. 무등극장 자리인데 그 객사 이름이 광상관이에요. 그 광상관을 빌려서 광주군 시절에 군청으로 썼다. 그러다가 1914년 이사합니다. 여러분 보는 것처럼 1914년 광주군의 성내면과 일부가 합쳐져서 광주면이 되는데, 이때 이제 이게 면사무소겠죠? 면사무소가 지금 구시청 사거리에 신축됩니다. 이 건물을 잘 보세요. 이 건물은 나중에 광주시청까지 이 건물로 사용하거든요. 그러다가 1935년에 광주면이 읍을 거쳐서 부가 되거든요. 부는 일종의 뭐 시에 해당이 되는데, 이때도 부청이 바로 면사무소를 이어받아서 광주부 청사로 썼는데, 이 사진하고 면사무소 사진하고는 뭐가 다를까요? 그러죠? 왼쪽에 약간 청사를 확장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확장해서 49년도까지 사용되고 있었다. 근데 이제 광주 면사무소가 부청을 거쳐서 광주 이제 시가 되면서 시청이 되는데, 이 시청이 된 이후에도, 그러니까 1949년부터 69년도까지 광주시가 되어서도 이 건물은 시청 건물로 그대로 사용되는데, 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잘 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건물에다가 왼쪽에 있는 확산된 건축물 위에 또 이 건축물이 만들어져 가지고 그 뭐 건축물이 완성된 형태로 광주 완성된 상태가 되어서 광주시청으로 69년도까지 사용되었고, 위치는 구시청 사거리에 있었다. 그러나 오늘 이 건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론 사라지고 없죠. 그리고 이제 1969년도에 시청사가 여러분 계림동으로 이사를 왔고, 그리고 2004년도까지 존재하게 되는데, 계림동 시청사 자리가 여러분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광주 경양방죽을 67년 8년도에 메꾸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광주 시청사를 건립해서 이전을 해오게 됩니다. 이 시청사는 그 2004년도까지 존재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뭐 조금 이따 경양방죽 보겠습니다만은 시청사 오른쪽 끄트머리에서 그 길이 나 있잖아요. 이게 쭉 올라가면 광주은행 본점과 맞닿게 되는데, 이게 이제 옛날 광주에 있었던 유명한 경양방죽의 뚝길이었다. 뚝길이 도로가 되고 왼쪽에 매립된 경양방죽터에 시청사가 69년도에 들어와서 2004년도까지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는 시청사는 이건가요? 오늘 광역시청이 됐는데 2004년 집청동에 5.18을 형상화한 멋진 청사가 들어서서 오늘까지 이 시청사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 광주가 광주군, 광주면, 광주부, 광주시, 광주직할시, 광역시를 거치면서 이름도 바꿔지지만 시청사의 위치도 건물도 바꿔지면서 오늘에 이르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